다, 아니 다른 key card는 다 사야죠. 뭐 blue, black, 바이올렛은 살 건데 red는 먹을 거냐 살 거냐 둘 중에 하나인데 red도 지금은 약간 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Red 4천만 원이거든요. 한동안은 계속 4, 5천에 유지될 거거든요, red 카드. 어? 뭐지? 레이더가 이상하다? 왜 안 쏴? 그리고 이건 왜 안 맞아? GG. 그러게요. 권총이나 뭐 얘 맨손이었나? 아니 근데 얘 리그를 챙겼는데? 총 챙기러 가봐야겠다 진짜. 총이 한 자루인 거는. 요 있네. 요 있네. 맞는 말씀, 지당한 말씀. 앙대! 씨발 씨발 좆됐다. 아 망했다 이거. 아 망했다 이거. 아 수류탄만 넣어놓음. 휴 편안. 아니 꿈에서 레덱스 먹고 다녀?
레드키야?
Area clear.
어디 마르. 아하, 너무 너무 찝찝하네 판이. 바이올렛 하나 삽시다. 핵 아니다. 와, 이 새끼 푸시력 보소. 파밍하러 가자. 제세동기 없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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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고. 가스 analyzer 없고 없고. 레덱스. 호이. 여기 있고. 와, 이거 나 죽어라고 죽이라고. 이건 프로그래밍 돼서 나왔다 얘는. 아유 잘 먹었다. 아유 잘 먹었다. 아유 잘 먹었다. 아이고 배불러라. Blue를 살까 black을 살까? 야 싸다. 뭐야 왜 이렇게 싸졌어? 똥값 됐네. 90km 탈출합니다. 나갑시다 나갑시다.
Nope. Nope.
안 사지네. 까비. 야 뭐야, 옆에가 하나 더 나왔나 보다. 아 바이저 고마워.
73,000원. 아, 510만원짜리 없니? 야, discount 좀 해줘봐. <laughs> 원한다, discount. Discount 좀 원한다. 오늘의 목표치 달성. 좋아요. 찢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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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의 목표치 랩키카드 3개 사기. 얼마였지 다? 이거 270 정도 주고 산 거 맞고,
못 맞췄지롱.
블랙을 한 400 정도 주고 샀어요. 좀 싸게 샀어.
못 맞췄지롱.
600에 자, 한 1200만원 넘게 모았네요. 1200만원, 1300 넘게 모았네. 오늘 1300 정도 번 겁니다. 그러면은 이틀 정도 하면은 레드도 살 수 있을 거예요. 이틀 조금 이상?
Cover up something.